삼성전자 본사는 유망한 젊은 가수 오유진의 도착으로 화려한 광경으로 변했습니다. 이 특별한 만남은 삼성과 오유진 사이의 미래 광고 계약에 대한 추측이었으며 이에 대한 이야기가 도시 전체에 퍼졌습니다. 삼성이 오유진에게 보여준 믿음은 엄청나게 크며 이는 그녀의 잠재력과 재능에 대한 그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그들은 그녀의 영향력이 중년 소비자 인구 대상으로 회사의 새로운 제품 홍보 프로젝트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이것이 삼성과 오유진의 첫 번째 협업이었지만 그녀는 따뜻하고 특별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삼성의 회장이 직접 그녀에게 큰 꽃다발을 선물해 삼성의 젊은 재능에 대한 기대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오유진의 커리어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예상되었으며 그녀에게 미래의 다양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으로 약속했습니다. 유망한 어린 가수 오유진은 모든 삼성은 그녀가 그들의 새로운 제품 홍보 계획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인 영향을 눈치챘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꽃다발을 오유진에게 선물하며 삼성과 그녀와의 협업에 대한 그의 감사와 높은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언론과 전 세계의 팬들 모두로부터 상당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오유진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단계를 시사하며 그녀에게 미래의 엄청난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을 약속합니다. 이 이벤트 소식은 오유진의 팬들 사이에서 삼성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기대하며 흥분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업계 관계자와 팬들은 이 파트너십이 혁신적이고 매력적인 광고 제품을 만드는 데 완벽한 조합이라고 믿습니다. 삼성과의 협업은 오유진에게 그녀의 재능과 영향력을 선보일 수 있는 황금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성과 같은 대기업의 지원을 받아 오유진은 더 큰 관객에게 도달하고 그녀의 브랜드 이미지를 높일 기회를 얻게 될 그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칭찬받고 있습니다. 이는 대기업들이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점점 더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지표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발전은 재능 있는 젊은 예술가들이 성장하고 빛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며 산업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한 길을 열어줄 것으로 약속합니다.